자, 보수 언론이 달라지고 있다. 이야기 가보겠습니다. 동아일보인데요. 광화문에서 북러 조약 미리 알고도 의미 잘못 판단한 정부. 동아일보의 칼럼 같은 기사예요. 원래 있던 북러 조약을 이번에 건드리긴 할 거다. 푸틴하고 김정은이 만났죠. 이 만나기 며칠 전 정부 고위 관계자가 이렇게 귀띔을 했대. 북러 조약을 이번에 건드리긴 할 거다라고. 그런데 평양발 속보로 전달된 조약 내용의 수위는 분명 예상을 훌쩍 넘어선 수준이었다는 거죠. 김정은은 양국 관계를 세 차례나 동맹이라고 표현했어. 푸틴은 군사기술 협력을 발전시키는 것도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했어. 러시아 외교장관은 아예 조약 중 사 조를 콕 집어 협정 당사자 중 한쪽이 침략당하면 상호 지원을 제공하기로 했다. 꽤나 심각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군사기술 협력을 발전시키는 것도 배제하지 않는다. 푸틴의 저 얘기는 뭐예요? 미국 들으라는 거예요. 핵으로 만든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 우리가 북한한테 쫙 전수해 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는 미국 입장에서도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엄청 심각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근데도 별거 아닌 것처럼 넘어가죠. 사실 보수 언론이 이렇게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누가 봐도 북러가 군사동맹 조약을 이십팔 년 만에 사실상 복원한 건데 정부가 어떤 강경 대응 방침을 내놓을지 궁금했다. 이 정부라면 강경 대응 하겠지 궁금했어. 근데 이날 정부 핵심 관계자의 발언은 의외였다. 엄밀히 말하면 유사시 자동 군사 개입으로 볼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확률로 약속을 한 셈이다. 북러 조약을 평가 절하하는 반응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자 북한은 보란듯 조약 전문을 통째로 공개합니다. 어느 일방이 무력 침공을 받으면 타방이 지체 없이 보유한 모든 수단으로 군사적 기타 원조를 제공한다고 분명히 명시했다. 북러 연합훈련의 길을 뚫어준 것으로 해석된 삼 조, 러시아의 대북 첨단 군사기술 이전을 염두에 둔 것으로 풀이된 팔 조, 모두가 우리한테는 심각한 안보 위협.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별거 아닌 조약을 한 걸로 치부해버렸어요, 정부가. 기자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우리 정부가 넉넉고 있다 뒤통수를 세게 맞은 건 아닌 것 같다. 회담 수일 전 이미 조약 내용을 구체적인 수준으로 확인했단 얘기야. 그럼 왜 정상회담 당일에 조약의 의미를 후려치는 발언을 했을까? 다른 고위 관계자는 러시아가 다양한 허들을 두지 않았느냐, 군사개입 결정 시 러시아 국내법과 유엔 헌장을 따라야 한다는 등 나름의 안전장치들을 조약에 끼워둔 만큼 자동 군사 개입으로 해석하기엔 무리가 있다고 판단했다.
아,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 정부가 얼마나 무능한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북한하고의 갈등 관계가 커지면 우리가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북러 조약이 임박한 걸 알고도 방치했다. 뭐 그러면 이해관계 속에서 나라를 위하는 길이 아니지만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면 이해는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안 되지만, 그죠? 그러면 안 되지만 이해는 할 수 있어. 이놈들 나쁜 놈이구나. 근데 알고 있었어. 북러 조약을 할 거라는 걸. 내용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 구체적인 내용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는데 외교적인 무언가를 안 했다는 건 북한과의 갈등을 더 극대화시키려는 거다. 이건 줄 알았는데 조약이 발표됐는데 그 의미를 축소하고 있어. 이게 뭐냐고. 그러면 그냥 무능했다라는 거예요. 이 조약을 막으려는 외교적인 그 어떤 움직이도 할 수 있는 능력은 없고, 그러니까 이 조약을 평가절하는 것밖에 할 수 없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잖아. 자기들의 노림수를 가지고 알고 있었지만 외교 루트를 가동시키지 않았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진짜 무능하다는 거예요. 이 발표가 나오고 북한과 러시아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렇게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알고도 방치한 노림수 이걸 이해를 하겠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얘네는 그냥 무능한 거예요. 전략도 없어요. 등신이란 뜻이죠, 그냥. 설사 그렇다 해도 정부가 조약의 의미를 잘못 해석해 그릇된 판단을 내렸고 부적절한 초기 대응까지 이어졌던 비판에선 자유롭기 어렵다. 당장 전문 곳곳에 잔뜩 도사린 지체 없이 모든 수단, 군사적 원조 등 노골적인 표현들은 이 조약이 한반도를 넘어 국제안보를 위협할 만한 수위임을 확인해준다. 이를 자랑하듯 북러는 이 조약의 효력까지 무기한이라고 못 박았다. 정부는 북한이 전문을 공개한 날 오후에야 서둘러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를 열어서 우크라이나의 살상 무기를 지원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재검토하겠다. 느려, 뒷북이야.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확률이라더니 하루 뒤에 심각한 안보 위협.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이러니까 정부의 신뢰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정부의 무능함을 동아일보가 꼬집었어. 그것도 안보 영역을, 북한과 관련된 영역을. 니들 뭐하냐? 이렇게 꼬집었어요. 이거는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데미지가 오는 그런 기사란 말이에요. 근데 동아일보, 동아일보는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들이나 읽겠지. 근데 이런 기사가 나온다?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조선일보 양상훈 칼럼.
이천십육 탄핵 때 닮은 꺼림직한 정치 풍경. <laughs> 난 이게 진짜 더 충격적인데 웁니다. 지금 조선일보는 울고 있어요. 조선일보는 아직까지 손절치고 있진 않아요. 그냥 울고 있어. 민주당의 아버지로 불리며 순풍을 탄 듯한 이재명. 사실 그리 편하지만은 않다. 조만간 선거법 재판에서 일반적 예상대로 유죄가 선고되면 불안해질 거다. 일반적 예상이 유죄야? 아닐걸? <laughs> 지금도 그에 대한 비호감은 오십팔 퍼센트에 달한다. 그래서 놓기로 한 맞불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인 것 같다. 민주당은 윤석열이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 한 번 더 거부권을 행사한 뒤 벌어질 일을 기다리고 있다. 거부권 뒤엔 채상병 특검법 국회 재의결이다. 한동훈이 국민의힘 대표가 되면 윤한 관계의 중요한 시금석이 된다. 둘 사이에 충돌이 벌어지면 이재명 대표는 그 추이를 지켜볼 거다. 반대로 한동훈이 윤석열 편에 서서 특검법 부결로 나서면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는 적절한 시점을 골라 대통령 탄핵 촛불 시위를 시작할 것으로 본다. 촛불 시위는 윤석열이 김건희 특검법까지 거부한 뒤에 시작할 수도 있을 거다. 지금 걱정이 태산이야. 근데 재밌는 건 우리가 그렇게 할 거거든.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과 국민의힘 내부 모습은 이천십육 년 박근혜 탄핵 때와 비슷한 점이 눈에 띄고 있다. 아주 죽을 맛이다. 이 말입니다. 아주 죽을 맛이다. 여소야대 국회 구도, 대통령의 불통으로 총선 패배 똑같다. 대통령의 낮은 지지율 똑같다. 윤석열은 지지율이 높았던 적도 없지만 총선 참패 이후 이십 퍼센트 후반, 삼십 퍼센트 초반으로 고착되고 있다. 박근혜 탄핵은 세월호 사태부터 시작됐다. 지금은 채상병과 김건희 여사 문제가 윤 대통령의 발목을 잡고 있다. 두 사안 다 이렇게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었지만 대통령 스스로가 키웠다. 민주당은 김건희를 제이의 최순실로 만들기 위해 부심하고 있다. 김 여사의 국정 개입에 대한 소문은 너무 많아 열거하기도 힘들다. 잘 보면 걱정을 해주는데도 엄청 깝니다. 윤석열을 엄청 까. 김건희의 국정 개입에 대한 소문은 너무 많아 열거하기도 힘들대. 이 중 일부만 사실로 드러나도 민주당은 제이의 최순실 사태로 규정하고 공격할 것이다. 지금의 이재명도 그때의 문재인과 비슷하다. 문재인은 박근혜 탄핵으로 대통령을 거저 줍듯이 했고 이재명도 이를 바라고 있다. <laughs> 뭐 마음대로 해석해 좋은데 울어. 울지 마. 조선일보 울지 마. 가장 심각한 건 국민의 분열이 이천십육 년 탄핵 때의 여당 분열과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이다.
윤석열 대 한동훈의 싸움, 이번 전당대회 윤석열 대 한동훈의 싸움으로 보고 있는데, 한동훈은 김 여사 문제에 대해 국민 눈높이에서 봐야 한다고 말한 이후 두 사람 관계는 끝났다. 한동훈을 향해 다른 후보들은 배신자라고 공격하기 시작했다. 선거의 속성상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수밖에 없고 인신공격까지 난무하게 된다. 한동훈이 승리해 당대표가 되면 윤석열은 딜레마에 빠지게 된다. 일부에선 윤석열 탈당도 거론하지만 그 경우 탄핵 상황에서 윤석열을 지켜줄 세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불가능할 거다. 만약 분열하면 대통령 탄핵은 민주당의 정략을 넘어 실제 상황이 될 가능성이 생긴다. 아무리 조선일보가 윤석열을 지금 실드 치는 척하고 있지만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 게 느껴지죠. 탄핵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지금. 조선일보는 탄핵이 될 것 같다는 겁니다. 국민의힘이 백팔 석에 불과하지만 분열만 안 하면 탄핵을 막을 수 있다. 계속 탄핵 얘기만 합니다. 계속. 문제는 분열을 막을 수 있느냐. 사람들은 지금 대통령이 부인 문제 등의 선공후사가 아니라 선사후공한다고 개탄한다. 대통령이 그 반대의 자세로 용기 있게 풀 것은 풀고 매듭 지을 것을 매듭 지으면 모든 우려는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 아니, <laughs> 그럴 수가 없어. 풀 것을 푸는 순간 터지게 돼 있어. 그래서 못하는 거야. 한동훈을 포함한 국민의힘 정치인들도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라도 서로 인내하고 관용해 불행한 정치 역사의 되풀이를 막아야 한다. <laughs> 자, 조선일보는 이미 탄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렇게 이재명도 까고 문재인도 까고 윤석열 실드도 치고 했지만 구구절절 막 썼어. 근데 정리하면 뭔지 알아요? 국민의힘 분열하면 윤석열 탄핵된답니다. 이거는 확정적으로 쓴 글이라고 봐요. 조선일보가 탄핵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겁니다. 조선일보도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탄핵은 기정사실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분열을 막을 방법은 없거든. 동아일보는 북한과의 관계, 안보에 대해서 무능함을 직격하는 글을 쓰고, 조선일보는 국민의힘이 분열하면 윤석열 탄핵당한다라는 걸 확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완전히 상황이 어지러워지고 있는 거예요. 보수 언론들도 지금 심각한 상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로 줄을 서야 되지? 모르겠어. 헷갈려. 이건 우리에게는 매우 좋은 시그널이다. 조중동이 한 목소리를 내지 못하면 얘네들 위력이 엄청 반감이 됩니다. 그리고 김건희에 대한 의혹 증거가 하나만 터지면 조중동이 실드 칠 새도 없이 국민들은 다 거리로 뛰쳐나가고 그 흐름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이번 여름이 끝나갈 때쯤에는 선선해지면 큰일 하나 터진다.